중에 부등식 영역이란 과정이 있는데 그 부등식 영역 과정이 너희 교육과정에 빠졌어. 1학년 내용 중에서. 그 실제로 이건 내면 안 돼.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한번 해보긴 해보고 마지막에 좀 문제가 좀 어려웠을 텐데 그것만 잘 한번 해석해보자. 자, 이거 일단 중요한 건 이 부등식을 풀 수 있어야 돼. 이 부등식 푸는 거 되게 중요해. 무슨 부등식이냐면 x의 a제곱이 x의 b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몇 가지로 풀어야 되지? 물론 x 0보다 클 때야. 0보다 작은 건 우리가 취급하지 않으니까. 이거 몇 가지 케이스로 풀어야 돼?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줘야 돼. 첫 번째는 뭔데? x가 1보다 어떨 때? 클 때. x가 1보다 크면 곱하면 곱할수록 커지니까 a와 b 중에 누가 더 커야 돼? 근데 거꾸로 이렇게 해 그냥. A가 더 커야겠지? 두 번째 뭔데? X가 1일 때 이걸 잘해야 돼. X가 1이 돼도 무조건 등호가 성립하잖아. 이거 OK가 된 걸 잘 생각하셔야 돼. 그 다음 세 번째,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그러면 곱하면 곱할수록 작아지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지. 일단 요걸 잘 푸셔야 된다. 요 자체만 해도 시험 잘 나와. 이거 빼먹고 다 틀려오겠지? 맞잖아? 자, 풀자고. 이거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x가 1보다 크면 너보다 너가 더 커야 돼. 그래서 2의 x-2의 제곱보다 5 빼기 x가 더 커야 한다고. 그럼 두 번째, x가 1이면 무조건 성립해. 1의 거듭제곱은 1이니까. 다음 세 번째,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이 부등식 반대가 되겠지? 맞잖아요? 이제 풉시다. 풀어야지. 풀어보시면 2x제곱 빼기 8x 넘어오면 빼기 7x 플러스 8 플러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 인수분해 되겠지? 2, 1에 뭐라? 안 되나? 1, 3. 엄마? 안 되네. 되네. 두 개 하면 되지. 그럼 어떻게 돼? 2x 빼기 1, x 빼기 3이니까 범위가 어떻게 돼? 2분의 1부터 어디까지 되겠어? 3까지 다 이렇게 될 거야. 맞지? 맞지? 아닌가? 뭔가 이상한데? 맞지? 1도 돼야 돼. 1 되네. 이게 그냥 진짜 되는 거야. 다음 너. 그러면 부등호 방향만 바뀌는 거니까 얘는 범위가 어떻게 되겠어? X는 뭐 아, 잘못했다. 큰일 났다. 요게 답인데 요 범위에서만 답이 돼야 되지. 어이씨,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뭐야, 이거 1 줘야지, 이거. 이렇게 되겠지? 요 범위에서만 답이 돼야 되니까. 그럼 네가 답이고 네가 답인 거야. 너도 해야지. 아까 2분의 1이었거든? 범위가 이렇게 될 거야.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던가 3보다 크나 될 거라고. 근데 요 범위 내에서만 답이 되니까 너만 답이 되겠지? 물론 0보다 커야 돼. 그건 답이 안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최종적으로 내가 이 부등식을 풀면 답이 뭐가 되냐면 답이 0부터 2분의 1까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1이 포함돼야 돼. 1부터 어디까지? 3까지가 있는 거야. 이게 답인 거야. 그지? 근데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여기는 모든 수많은 수가 A집합 원소인데 A 교집합 B가 A다. 이게 뭔 소리래? A가 B에 포함되는 거잖아. 맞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이거지. 그럼 얘를 풀 거야? 그걸 어떻게 풀어? A, B를 모르는데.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부등식은 그래프로 볼 거야. 이 그래프를 그리면, 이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이 주어진 범위 내에서는 100% X축보다 아래쪽에 있다 이 말인 거야. 그치? 맞잖아. 그럼 그림 어떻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그려줘야지. 그래야 이 범위 내에서 다 이게 밑에 있을 거 아니야. 이차함수가 이렇게 생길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차함수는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생길 조건이 뭐냐고. 얘가 fx일 때, 얘가 뭐일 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일 때 말이야. 뭐긴 뭐야. 양쪽 끝이 제일 중요한 거지. 맞지? 뭐라 하면 돼? 0을 쳐넣으면 음수고 3을 쳐넣어봐라 음수다 이 말 아니야. 그럼 되잖아. 아, 이 범위가 이 범위에 다 들어가야 한다면 이 범위가 이만큼이잖아. 얼마나 좋아. 다 들어가잖아. 그렇잖아. 2차 부등식을 어떻게 부른다? 그래프를 이룬다. 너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여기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다 음수가 돼야 된다. 이 말 아니야. 그럼 그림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잖아. 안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 이제 이렇게 될 조건이 뭐라? 0을 쳐넣으면 음수고 3을 쳐넣어봐라 음수다 이 말이라고. 아, F0이 음수고 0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F3도 0보다 작거나 같다 이 말인 거야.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한다 이거지.
풀자고. 0을 뽕 집어넣어봐. 얼마 나와? B. B가 반드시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3을 뽕 집어넣어보세요. 3a 플러스 b 플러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는 조건이 나온다고. 그래서 이 문제는 너희 교육과정에 빠진 거야. 저걸 따지는 걸 부등식 영역이라고 하는 거거든. 근데 이거 우리 교육과정에 안 나온단 말이야. 변수 두 개짜리가 하나의 부등식을 다루는 걸 하지 않는다고, 우리 고등학교 과정에선. 옛날에 있었는데. 오케이? 자, 그런데 일단 풀어보자고. 여기서 뭐라냐면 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래. 엄마야? 이거의 최대값을 어떻게 구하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이때 한 가지가 뭐냐면 부등식 영역을 쓰지 않아도 풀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이거의 최대값을 구할 때 제일 먼저 할 것이 뭐냐면 얘를 equal k라고 두는 거야. equal k. 이 값을 하나의 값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리고 k의 최대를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 미지수가 두 개니까 미지수를 최대한 줄이자고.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럼 당연히 a가 혼자밖에 없으니까 a를 없애, b를 없앨까? 뭐 아무거나 없애도 뭐 없앨래? B 없앨까? B 없애. 그러면 b를 없애보자고. A를 없애보자. A를 뭐라 적을 수 있느냐? K 빼기 B라 적을 수 있단 말이야. A를 K 빼기 B라 할 수 있다고. 그 A 대신에 K 빼기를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어. 3에 K 빼기 B 플러스 B 플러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됐냐? 푸시면 3K 빼기 2B 플러스 9가 어떻다고? 0보다 작거나 같단 말이야. 됐어. 끝났어 이제. K는 이렇게 하시면 돼. K는. 내가 구하는 게 K니까. 안 그래요? 그럼 K 뭔데? 넘어가고 넘어가고 3으로 나누면 되잖아. 그럼 3분의 얼마 되나? 2B 빼기 9가 되는 거야. 됐죠? 아, 뭔 말이냐? K는 다음과 같은 값의 범위를 가진다는 거지. 그렇구나. 근데 K 최대값이야. 네가 최대값이야. 근데 B 때문에 망했어. B가 크면 K도 큰 거야. 최대니까 최대. 어? 그럼 B가 최대값이 얼마인데? B의 최대값이 얼마야? 0이잖아. 0을 집어넣으면 얘는 최대가 되는 거지. 얘가 최대면 얘도 같이 최대가 되겠지. 맞아, 맞아. 그래서 B가 얼마일 때? 0을 꼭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그래서 B가 얼마일 때? 0일 때 K의 최대는 마이너스 3이다 이 말인 거야.
자, 됐냐? 자, 근데 이 문제를 그 서술형이 아니지. 이 문제를 내가 그 다른 반에서도 질문을 받은 적이 있거든. 근데 이제 답지를 갖고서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선생님 해설지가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푼 거예요? 그래서 한참 봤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한참 봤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 그래서 답지풀이를 내가 설명해 줄 테니까 답지풀이를 한번 참조해봐. 자, 답지에서는 어떻게 풀었냐면 이렇게 풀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이 범위를 어떤 2차 함수를 풀었더니 2차 부등식을 풀었더니 그 부등식 범위에 얘가 포함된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부등식을 풀었더니 이렇게 답이 나왔다고 생각해보자고. 이렇게. 이 부등식을 풀었더니 이 답이 나왔다 해보잔 말이야. 그럼 답이 이렇게 돼야 한다는 거지. 근데 설명을 해줄게. 괜찮더라고. 나중에 나름대로 설명이 괜찮더라고. 한참 봤어요. 뭔 소리지? 한참 보니까 알겠더라고. <laughs> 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런 뜻인 거야. 알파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베타는 뭐보다 크나다고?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말이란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이 사람 묻는 거 뭐냐면 a 플러스 b를 묻는단 말이야. 그럼 이걸 a와 b의 관계식으로 바꿔야 되잖아. 알파와 베타를 말이지. 근데 우리는 알잖아. 이게 바로 이게 0일 때 두 근이 알파 베타는 소리 아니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나 소리야? 마이너스 a가 될 거 아니야. 알파 베타가 얼마고? b다 이 말 아니야, 그지? 그럼 요걸 다 두 개 짬뽕을 잘 하면 a 플러스 b가 뭐가 되냐면 a는 이거 부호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럼 b는 알파 베타 그대로고 뭐가 되냐면 b부터 적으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야. 이것의 최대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본다는 거야. 됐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널 가만히 보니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빼기 베타거든. 응? 뭐 이런 거 우리 많이 좀 해보지 않았냐? 부정 방정식에서 막 해본 적 있지 않냐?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막 이게 묶고 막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알파로 묶어봤더니 이게 베타 빼기인 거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뭐로 보는 거냐면 알파 빼기 1 곱하기 베타 빼기 1로 본다 이 말인 거야. 근데 이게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 플러스 1이 나오거든. 그럼 플러스 1이니까 뒤에 뭐 해주면 돼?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그럼 결국 얘의 최대를 구하는 건데 알파 범위와 베타 범위를 써먹을 수가 있는 거지. 알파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알파 빼기 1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것이고 베타 빼기 1은 1을 빼면 되니까 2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라고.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 지금 우린 얘의 최대를 구하라고 있는 거거든. 최대? 그럼 젠장을 망했는데 얘는 무조건 부호가 음수야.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음수. 얘는 무조건 2보다 큰 건 양수. 그러니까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예요. 맞잖아. 그럼 둘이 곱하면 얘는 무조건 부호가 뭐가 돼? 음수잖아. 음수가 최대가 되려면 절대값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 절대값을 작게 만들어야 된다고. 그럼 당연히 얘네 둘이 곱할 때가 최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둘이 곱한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를 뺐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3이 최대값이 되는 거야. 이 말인 거지. 근데 솔직히 좀 신기하지 않냐? 이거 이렇게도 풀 수 있대. 신기하더라고. 난 이렇게 풀래 그냥. 같이 풀어 이렇게. 같이 갑시다. 선생님과 같은 길을 갑시다. 오케이? 그래서 그냥 우리가 옛날 했던 대로 풀어. 그냥 너 쳐놓으면 음수, 너 쳐놓으면 음수. 그래서 그냥 부등식 푸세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어려운 게 그래도 어렵긴 해. 이거의 최대를 어떻게 구해? 이 equal k로 둔다는 이 행동이 참 어려운 행동이야. 그리고 변수를 줄여주는 거지. 내가 요거는 내가 다시 단톡방에 올릴 테니까 다시 풀으려면 잘 봐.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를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12시가 넘어서 법에 걸려. 가야 돼, 집에. 그래서.